자, 매년 돌아오는 설날, 장보기 때문에 골치 아프시죠? 올해는 어떻게 하면 이 장보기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오늘 제가 그 필승 비법 싹 다 알려드릴게요.
아, 진짜 명절만 되면 물가는 왜 이렇게 오르는지, 사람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올해도 또 그 전쟁을 치러야 하나 벌써부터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올해는 진짜 다를 겁니다. 바로 이 숫자 덕분에요. 보이시죠? 9,100억 원. 이게 뭐냐면요. 정부가 역대급으로, 그러니까 사상 최대로 민생 안정대책 예산을 풀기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돈이 대체 우리 장바구니에 무슨 도움이 되냐 궁금하시죠? 자, 핵심 전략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정부 전략 간단합니다. 그냥 물량으로 쏟아붓는 거예요. 사과, 돼지고기 같은 핵심 품목들 있잖아요. 이걸 평소보다 1.5배나 많은 27만 톤을 시장에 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오를 틈이 없게 만들고 거기다가 직접 할인까지 최대 50%를 해주겠다 이겁니다.
자, 그럼 우린 어디로 가야 가장 이득일까요? 선택지는 크게 두 가지. 늘 가던 대형마트냐 아니면 정겨운 전통시장이냐. 각각 장단점이 뚜렷한데 한번 제대로 비교해 드릴게요.
자, 보세요. 딱 정리가 되죠? 빨리빨리 편하게 쇼핑하고 싶다. 그러면 대형마트 가서 바로 할인받는 거고요. 아니야, 나는 조금 발품 팔더라도 최대한 아껴보겠다 하시면 전통시장의 이 강력한 환급 혜택을 노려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세요?
자, 이번 설 장보기의 필승 전략 바로 나왔습니다. 전통시장의 온누리 환급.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이걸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아셔야 이번 설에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온누리 환급이 뭐냐면요. 이게 그냥 깎아주는 게 아니에요. 일단 제값 주고 물건을 사고 나중에 그 금액의 일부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받는 거죠. 근데 이 상품권이 시장에선 거의 현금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캐시백인 셈이죠.
이 표를 보시면 감이 확 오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67,000원어치 장을 봤다? 그럼 바로 2만 원짜리 상품권을 돌려주는 거예요. 계산해보면 거의 30%를 할인받는 거랑 똑같아요. 이거 엄청난 거 아닙니까?
방법도 진짜 간단해요. 자, 딱 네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시장 가서 국산 농수산물을 산다. 둘째, 영수증을 꼭 받는다. 셋째, 시장 안에 있는 환급 부스에 영수증이랑 신분증 보여준다. 넷째, 그 자리에서 바로 상품권을 받는다. 끝! 정말 쉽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고수들은 이렇게 해요. 먼저 온누리 상품권을 살 때부터 할인을 받습니다. 지금 2월 28일까지 특별히 10%나 할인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10% 싸게 산 상품권으로 물건을 사고 거기서 또 30% 가까이 환급을 받는 거예요. 이야, 이건 뭐 할인을 이중으로 받는 거죠.
자, 이론은 완벽하게 마스터했으니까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봐야겠죠? 스트레스 없이 가장 효율적으로 장 볼 수 있는 스케줄을 짜드릴게요.
자, D7, 명절 일주일 전입니다. 이때는 선물 세트부터 주문하는 거예요. 인기 있는 건 금방 품절되니까 온라인이나 마트에서 미리미리. 그리고 D5, 이틀 뒤죠. 이때 1차로 전통시장에 갑니다. 건어물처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것부터 사면서 온누리 환급을 스타트하는 거죠. 그리고 명절이 코앞으로 다가온 D3쯤 대형마트에서 신선식품이랑 나머지 자잘한 것들을 해결하고 마지막으로 D1, 바로 전날에 차례상에 올릴 생선이나 과일처럼 제일 신선해야 하는 것만 딱 사서 들어오면 완벽하죠. 막판에 허둥지둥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장 보러 나가시기 전에 놓치면 정말 아까운 보너스 혜택들이랑 마지막으로 꼭 체크해야 할 것들만 딱 짚어드릴게요.
이게 장보기 할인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설 연휴 동안 고속도로 통행료도 공짜고요. KTX랑 SRT 기차표도 최대 반값까지 할인해줘요. 고궁이나 왕릉 같은 곳도 다 무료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가족들이랑 나들이 계획 세워보시는 것도 너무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제발 잊지 마세요. 첫째, 영수증. 영수증 없으면 환급도 없습니다. 둘째, 환급은 국산 농수산물만 된다는 거, 수입품은 안 돼요. 셋째, 이거 중요해요. 환급 예산이 정해져 있어서 다 떨어주면 행사가 그냥 끝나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서두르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영수증 여러 장 모아서 한 번에 환급받는 것도 가능하니까 작은 금액이라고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알뜰하게 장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장에서 물건 사시면서 상인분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 명절의 의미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번 설에 어떤 명절 음식이 제일 기다려지세요?